안녕하세요. 비트겟 구조대입니다. 여러분, 코인 선물 거래는 잘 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선물거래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 테더맥스에서 진행하는 이벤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테더맥스에서 블로핀 거래소와 제휴하면서 백 퍼센트 페이백 이벤트와 입금, 거래 이벤트를 개최하였습니다. 트레이딩을 하면서 부가 수익까지 얻을 수 있는 정보 지금부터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블로핀 거래소는 암호화폐 거래를 전문으로 하는 디지털 자산 거래 플랫폼 용자들이 다양한 암호화폐를 사고 팔 수 있도록 지원하며 사용자 친화적 환경을 제공하여 직관적이고 깔끔한 인터페이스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가 블로핀 거래소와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신규 가입자들을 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두 가지 이벤트인데요. 백 퍼센트 페이백 이벤트와 입금 거래 이벤트입니다. 테더맥스와 블로핀 거래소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특별한 선물거래 수수료 백 퍼센트 페이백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번 이벤트는 선물거래를 이용하는 모든 고객님들께서 지불하신 수수료의 백 퍼센트를 환급해드리는 특별한 혜택을 제공하며, 이를 통해 사실상 수수료 부담 없이 거래를 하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이벤트 기간 동안 블로핀 거래소에서 선물 거래를 하시면 트레이딩 시 발생하는 모든 수수료를 전액 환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는 고객님들께서 지불하는 수수료가 실질적으로 없다는 것을 의미하며 거래의 경제적 부담을 대폭 줄여드립니다. 테더맥스와 블로핀 거래소에서는 특별한 입금 거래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입금 금액에 따라 정해진 보너스를 지급하는 혜택을 제공하며 트레이더와 고래 트레이더를 구분하여 각각의 조건에 맞춘 보상을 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일반 트레이더의 경우를 살펴보면 오백 달러를 입금하면 이십오 달러의 보너스를 받으실 수 있으며 총 거래량이 오십만 달러에 도달하면 추가로 오십 달러의 보너스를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이는 소액의 입금으로도 상당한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대규모 자산을 보유한 고래 트레이더분들을 위한 특별 혜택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고래 트레이더의 경우 일만 달러를 입금하면 오백 달러의 보너스를 받으실 수 있으며 총 거래량이 오백만 달러에 도달하면 추가로 오백 달러의 보너스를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건은 대규모 자산을 운용하는 고래 트레이더들에게 보다 매력적인 혜택을 제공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참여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우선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후 상단 메뉴에서 제휴거래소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블로핀 거래소를 선택해주세요. 블로핀 거래소를 선택하신 후 테더맥스 referral code가 자동으로 적용된 계정을 생성하시면 이벤트 참여가 가능합니다. 또한 테더맥스는 이번 블로핀 이벤트 외에도 다양한 거래소에서 훌륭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선물 거래를 하신다면 선물거래 수수료의 위험성에 대해서는 모두 잘 알고 계실 텐데요. 테더맥스는 선물거래 리스크를 줄이는 데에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
첫 번째, 높은 페이백 비율. 테더맥스는 각 거래소와의 제휴를 통해 높은 페이백 비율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트레이더들은 거래 수수료의 상당 부분을 환급받을 수 있어 거래 비용을 효과적으로 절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신속한 환급 서비스. 테더맥스는 페이백 신청을 간편하게 처리하며 실시간 출금 기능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즉시 페이백 금액을 출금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트레이더들은 자금을 더욱 유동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십사 시간 고객 지원. 테더맥스는 연중무휴로 운영되는 고객 지원 센터를 통해 사용자들이 언제든지 문의사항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첫 사용자도 손쉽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친절하고 전문적인 상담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 다양한 이벤트와 프로모션. 테더맥스는 정기적으로 다양한 이벤트와 프로모션을 진행하여 사용자들에게 추가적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트레이더들은 더 많은 보너스와 리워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거래소와의 공식 제휴. 테더맥스는 다수의 주요 거래소와 공식 제휴를 맺고 있어 신뢰할 수 있는 환경에서 거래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각 거래소별로 맞춤형 혜택과 프로모션을 제공하여 사용자들이 최적의 거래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오늘은 선물거래 수수료 페이백 전문 플랫폼 테더맥스에서 진행하는 신규 거래소 오픈 이벤트와 테더맥스 페이백 서비스의 혜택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선물 거래하시면서 수수료 리스크를 줄이고 다양한 혜택까지 받아가실 수 있으니 많은 혜택을 누려보세요. 앞으로도 구독자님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비트겟 구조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